안녕하세요. 음식과 건강TV 지키미입니다. 이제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날씨입니다. 본격적인 가을로 들어서는 것 같습니다. 환절기에는 더욱 건강에 관심을 갖고 신경을 써주셔야 합니다. 올바른 먹거리로 건강에 플러스 효과를 충분히 낼 수 있는데요. 지난번 말씀드렸던 10대 슈퍼푸드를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고 우리 건강이 이루어지는 방법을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음식과 건강TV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고자 음식 관련 각종 정보와 데이터 검색 기반의 AI를 활용해서 만드는 건강도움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서 응원해 주신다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생활 속에서 꼭 놓치지 말아야 할 건강 뉴스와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슈퍼푸드 중 두 번째로 블루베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이 내린 보랏빛 선물이라 불리는 블루베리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서 들어보셨습니까? 블루베리는 작은 크기지만 세계 10대 슈퍼푸드에 당당히 이름을 올리고 있는데요. 기억력을 높여주고 치매를 예방할 뿐만 아니라 항암 효과와 더불어 혈관과 피부, 나이를 젊게 유지시켜주는 효과와 눈 건강, 면역력 강화, 심혈관 건강까지 다양한 이점을 제공하는 이 과일은 우리 몸에 놀라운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블루베리도 잘못된 방법으로 섭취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블루베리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과 풍부한 영양소를 자랑하지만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그 효능을 배가시킬 수도 있고 또 반대로 제대로 누리지 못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함께 먹는 음식에 따라 블루베리의 효과가 반감되고 심지어 건강을 해칠 위험도 있다는 사실도 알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블루베리의 놀라운 효능도 알아보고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3가지와 음식 궁합이 맞지 않은 음식 3가지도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블루베리의 효능. 눈 건강 보호. 블루베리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눈 건강을 보호하는 데 매우 유익합니다. 이 성분은 망막 건강을 유지하고 황반변성, 백내장 같은 노인성 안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시력 보호와 눈 건강 개선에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항산화 효과와 노화 방지. 블루베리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과일로 특히 비타민 C와 안토시아닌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항산화 성분은 활성산소를 억제하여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를 늦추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블루베리는 노화 방지뿐만 아니라 피부 탄력을 유지하고 주름을 예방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암 예방. 블루베리의 항산화제는 특정 유형의 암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 추출물이 특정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암세포의 사멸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항산화제가 DNA 손상을 줄여 암 발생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뇌 기능 향상과 기억력 개선. 블루베리의 플라보노이드는 뇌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기억력과 인지 기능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블루베리를 자주 섭취하면 알츠하이머와 같은 뇌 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면역력 강화. 블루베리에는 비타민C와 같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성분들이 다량 포함되어 있어 감기나 독감 같은 질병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C는 면역세포 활성을 촉진해 우리 몸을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심혈관 건강. 블루베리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심장질환을 예방하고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으며 매일 블루베리를 섭취하면 심혈관 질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블루베리와 함께 먹으면 건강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음식들도 있습니다. 요거트. 첫째, 요거트입니다. 요거트는 단백질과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하여 소화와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블루베리와 요거트를 함께 먹으면 요거트의 단백질이 블루베리의 탄수화물과 균형을 이루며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게 도와줍니다. 요거트에 함유된 유산균은 장 건강을 촉진하며 블루베리의 식이섬유와 결합하여 소화를 더욱 원활하게 합니다. 블루베리의 항산화제와 요거트의 프로바이오틱스가 함께 작용하여 면역력을 강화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릭 요거트에 신선한 블루베리, 약간의 꿀, 그리고 그래놀라를 추가하면 간단하고 맛있는 아침 식사가 됩니다. 블루베리와 요거트를 블렌더에 갈아 스무디로 만들어도 좋습니다. 시금치. 둘째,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는 비타민 A, C, K, 철분, 칼슘 등의 미네랄이 풍부한 녹황색 채소로 블루베리와 함께 먹으면 건강에 여러 가지 이점이 있습니다. 시금치의 비타민 A와 블루베리의 비타민 C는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피부 건강을 촉진합니다. 철분과 칼슘은 뼈 건강을 유지하고 블루베리의 항산화제와 결합하여 세포 손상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두 식품 모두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 건강을 촉진하고 혈당 수치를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신선한 시금치에 블루베리, 페타치즈, 견과류, 그리고 발사믹 드레싱을 더하면 상큼하고 영양이 높은 샐러드가 됩니다. 블루베리와 시금치를 함께 블렌더에 갈아 스무디로 만들어도 좋습니다. 시금치의 맛이 블루베리의 단맛에 가려져 쉽게 섭취할 수 있어 좋습니다. 오트밀. 셋째, 오트밀입니다. 오트밀은 식이섬유와 미네랄이 풍부한 곡물로 블루베리와 함께 먹으면 영양이 더욱 높아집니다.
오트밀과 블루베리는 모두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 건강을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트밀에는 철분과 마그네슘 등의 미네랄이 풍부하고 비타민C, K 등을 제공합니다. 이 조합은 전반적인 영양 균형을 이루는 데 좋습니다. 블루베리의 항산화제가 오트밀의 미네랄과 결합하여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침 식사로 따뜻한 오트밀에 신선한 블루베리, 아몬드 슬라이스, 약간의 꿀을 추가하면 영양이 높고 맛있는 식사가 됩니다. 오트밀과 블루베리 요거트를 섞어 밤새 냉장고에 두면 다음날 아침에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건강한 식사가 완성됩니다. 블루베리와 함께 먹는 것을 피해야 할 음식. 블루베리는 많은 음식과 잘 어울리지만 일부 음식과는 영양소 흡수에 방해가 되거나 맛의 조화가 맞지 않아 함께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블루베리와 함께 먹지 말아야 할 음식 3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우유와 같은 유제품. 블루베리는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이 매우 풍부한 과일입니다. 하지만 우유나 크림 같은 유제품 속 카제인 단백질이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과 결합하면 그 항산화 효과가 저하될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 스무디를 만들 때 우유 대신 아몬드 밀크나 코코넛 밀크를 사용하면 항산화 효과를 더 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너무 많은 크림이 들어간 디저트보다는 가벼운 요거트와 함께 먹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철분 보충제. 블루베리에 포함된 탄닌 성분이 철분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특히 철분 보충제를 복용할 때 블루베리를 함께 섭취하면 철분 흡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는 빈혈 예방을 위해 철분을 섭취하는 분들에게 중요한 정보입니다. 철분 흡수를 최대화하기 위해서는 블루베리와 철분 보충제를 함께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고지방 치즈. 와인을 마실 때 안주로 치즈와 블루베리 등을 같이 먹을 때가 많은데, 특히 고지방 치즈는 블루베리와 같이 먹으면 몸에 좋지 않을 수 있어요. 치즈에 포함된 포화지방이 많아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일 수 있기 때문에 블루베리의 심혈관 질환에 좋은 효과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 보관법. 블루베리는 신선도에 따라 영양소와 맛의 차이가 크기 때문에 올바른 보관 방법도 중요합니다. 냉장 보관. 구입 후 바로 냉장 보관하는 것이 좋으며 씻지 않은 상태로 보관해야 더 오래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냉동 보관. 우리는 가격 때문에 냉동 블루베리를 구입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냉동 블루베리가 오히려 영양소가 풍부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냉동 블루베리는 신선한 블루베리보다 영양소가 덜할 거라 생각하실 수 있지만 오히려 영양소가 더 농축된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미국 사우스다코타 주립대학교 식품학과 연구진은 신선한 블루베리를 수확한 즉시 냉동 보관할 경우 안토시아닌의 농도가 더 증가한다고 연구 결과를 밝혔습니다. 그 이유는 수분이 빠지면서 블루베리의 성분이 더욱 농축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냉동 블루베리는 비타민C가 더 풍부해지며 단맛도 살아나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맛있고 영양가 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냉동 블루베리는 냉동식품이라서 세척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잔류 농약이나 오염 물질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세척하는 것이 좋습니다. 흐르는 물에 약 20초 정도만 살살 씻어주면 잔류 농약과 세균을 제거하고 안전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미 해동된 블루베리는 다시 냉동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세균이 번식할 가능성이 높아질 뿐만 아니라 다음 해동 시 세균 활동이 더 왕성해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해동한 블루베리는 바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오늘은 블루베리의 다양한 효능과 함께 궁합이 좋은 음식과 피해야 할 음식, 그리고 보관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 블루베리는 눈 건강을 보호하고 항산화 효과를 통해 노화를 방지하며 뇌 기능 향상과 심혈관 건강까지 돕는 슈퍼푸드입니다. 하지만 올바른 섭취 방법과 음식 궁합에 따라 효능이 달라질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 정보를 참고하셔서 10대 슈퍼푸드를 더욱 건강하고 맛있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이나 추가로 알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음식과 건강TV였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세요.